자, 등차 수열 AN에 대하여 네 번째 항이 6이고 12번째 항이 38이다 라고 주어졌습니다. 등차 수열이라고 알려주고 힌트가 두 개가 주어졌습니다. 그럼 일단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일반항 AN은 공식 A 플러스 n-1d고요. 얘를 이제 네 번째 항이 6이다 이러고 계시면 안 되죠. N에다가 4를 넣으면 6이 되고 n에다가 12를 넣으면 38이 된다 이러고 계셔야 되겠죠. 그래야 식이 만들어지면서 A와 D를 구해낼 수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D는 4가 되겠고요. D가 4면 A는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멈추시면 안 되죠. 일반항에다가 넣어서 완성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4n 마이너스 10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에서 시그마 AEK, 시그마 AEK-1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시그마 K1부터 100까지고요. 시그마 K1부터 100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시그마를 묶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시그마 K1부터 100까지 묶어내시고 AEK 마이너스 AEK 마이너스 1을 먼저 할 거다라는 거예요. AEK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얘가 n에다가 4를 넣는 거라면 얘는 n에다가 2k를 넣으시면 되죠. 그래서 AEK는 넣으시면 8k 마이너스 10 되겠고요. AEK 마이너스 1은 n에다가 2k 마이너스 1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n에다가 2k 마이너스 1을 넣으시게 되면 8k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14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8k 마이너스 10에서 8k 마이너스 14를 빼면 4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그 앞에 시그마 K1부터 100까지가 붙어 있다는 거죠. 그럼 결국은 시그마 상수니까 이 상수가 100개가 있다가 돼서 400이 되는 것을 이렇게 문제가 마무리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